당신은 무릎이 아파서 달리기를 멈춘 적이 있나요? 아킬레스건이 뻣뻣하고 종아리가 자주 뭉치고 발바닥이 찌릿한데 병원에서는 근육 피로예요 라는 말만 듣고 몇 주를 쉬어도 낫지 않았던 그 경험. 혹시 그 고통의 시작이 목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믿을 수 있겠나요? 최근 스포츠 의학계에서 주목받는 새로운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신경 긴장입니다. 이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닙니다. 목 주변 신경이 굳거나 눌리면 그 자극이 척추를 따라 내려가 무릎, 종아리, 심지어 발바닥까지 영향을 미치죠. 하버드의 스포츠 재활 연구에서도 만성 하체 통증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실제 문제 부위가 아닌 목의 신경 긴장에서 비롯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왜 목이 러너들의 가장 큰 복병인지, 그리고 그것을 바로잡는 순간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당신은 단순한 통증 치료가 아니라 몸 전체를 다시 설계하는 법을 알게 될 겁니다. 진짜 회복은 생각보다 훨씬 위에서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러너는 통증이 생기면 그 부위만 바라봅니다. 종아리가 아프면 마사지, 무릎이 뻐근하면 테이핑, 발바닥이 타는 듯하면 깔창을 바꾸죠. 하지만 이런 치료로도 낫지 않는다면 그 통증은 몸의 어디선가 더 위쪽에서 내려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몸의 신경은 머리에서 시작해 목을 통과해 척추를 따라 전신으로 퍼지는 전선망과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목은 가장 좁고 예민한 구간이에요. 이곳이 조금만 굳거나 틀어져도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눌리고 그 긴장이 아래쪽으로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 결과 아무 이상 없어 보이는 무릎이나 종아리, 발바닥에서 찌릿하거나 뻣뻣한 통증이 나타나는 거죠. 예를 들어 목을 살짝 한쪽으로만 기울인 자세로 오랫동안 달리는 습관이 있다면 신경은 미세한 압박을 받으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다리 근육 전체를 조여버리는 방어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건 마치 전선 한쪽이 꼬이면서 불빛이 깜빡거리는 것과 같아요. 실제 핀란드 국립스포츠연구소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에 따르면 목 근육 긴장도가 높은 러너는 햄스트링 부상 위험이 일반인보다 이 점 칠 배 높았다고 합니다. 즉 문제는 다리가 아니라 신경이 지나는 통로인 목의 미세한 불균형에 있는 거죠. 통증은 단순히 그 부위가 망가졌다는 뜻이 아니라 위쪽 어딘가가 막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달리기를 할 때마다 무릎이 묵직하고 종아리가 자꾸 쥐가 나듯 당기며 아무리 쉬어도 통증이 돌아오는 경험 혹시 당신에게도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다리가 아니라 목을 의심해야 합니다. 러너들이 흔히 겪는 신경성 통증은 일반 근육통과 다르게 행동합니다. 첫째, 쉬어도 낫지 않고 오히려 더 뻣뻣해집니다. 둘째, 통증의 위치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죠. 오늘은 종아리, 내일은 햄스트링, 그 다음은 발바닥처럼요. 셋째, 눌러도 아프지 않은데 움직이면 통증이 느껴집니다. 이건 근육의 손상이 아니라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눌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신경 긴장은 한쪽 몸에만 나타나기도 한다는 점이에요. 왼쪽 다리 전체가 늘 무겁고 오른쪽 어깨가 자주 결린다면 그건 한쪽 신경 경로가 목에서부터 막혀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통증의 중심은 다리가 아니라 목의 깊은 층에서 시작된 불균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 러너 재활센터의 이천이십오 년 연구에서도 만성적인 하체 부상 환자의 오십팔 퍼센트는 목의 가동 범위 제한이 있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들은 무릎 발목 치료보다 목의 유연성을 회복했을 때 훨씬 빠르게 회복했죠. 이제 통증의 위치만 보지 마세요. 그 통증이 왜 거기까지 내려왔는지 그 경로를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당신의 신체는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목의 작은 긴장이 발의 통증으로 나타나는 순간, 이제야 비로소 문제의 진짜 근원을 찾게 되는 겁니다. 많은 러너가 통증이 생기면 근육을 탓하지만 실제 원인은 우리가 하루 종일 취하는 자세와 패턴에 있습니다. 특히 목은 신경이 지나가는 좁은 관문이자 전신의 긴장을 조율하는 센터죠. 그런데 스마트폰을 볼 때 고개를 앞으로 숙이거나 컴퓨터 작업을 하며 어깨를 말고 목을 내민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이 미세한 압박이 신경 통로를 조금씩 좁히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신경이 압박에 적응하지 못하고 자기보호 반응을 일으킵니다. 즉, 주변 근육을 강제로 수축시켜 신경을 더 이상 당기지 못하게 막는 거죠. 그 결과 목은 뻣뻣해지고 어깨는 굳으며 그 긴장은 척추를 따라 아래로 전달되어 다리 전체의 움직임을 제한합니다. 예를 들어 러닝 중 상체가 살짝 앞으로 기울고 턱이 올라간 자세를 유지하면 목 신경이 계속 압박을 받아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이 과하게 긴장합니다. 결국 다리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근육이 항상 단단하게 유지되면서 회복이 늦고 부상이 쉽게 생기는 악순환이 이어지죠. 스탠포드 운동생리학 연구팀은 러너의 상체 정렬이 오 도만 무너져도 하체 근육의 피로 누적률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즉, 근육이 약한 게 아니라 신경이 압박을 받아 힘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이 힘이 빠진다고 느끼는 순간 그건 실제로 근육이 아니라 신경이 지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당신이 겪는 통증이 정말 목에서 시작된 것인지 직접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준비물은 없습니다. 단지 의자 하나와 일 분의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편안히 앉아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보세요. 이때 반대쪽 어깨나 팔이 당기거나 묵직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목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신경이 긴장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정상이라면 아무 저항 없이 부드럽게 회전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고개를 아래로 숙여 턱을 가슴에 붙여보세요. 이 동작 중 허벅지 뒤나 종아리까지 뻣뻣해진다면 놀랍게도 그건 다리의 근육 문제가 아니라 목에서 내려오는 신경 경로가 긴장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신경은 하나의 연결선이기 때문에 위쪽이 막히면 아래쪽에서 통증이나 뻣뻣함으로 반응하죠. 마지막으로 한쪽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고 십 초간 유지해 보세요. 만약 팔이 저리거나 팔꿈치에서 손끝까지 찌릿한 느낌이 든다면 이미 신경이 압박을 받아 피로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버드 신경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단순 동작 테스트로 신경 긴장을 조기 발견했을 때 러너의 회복 기간이 평균 사십 퍼센트 단축된다고 합니다. 즉, 통증이 생기기 전에 신경의 피로를 알아채면 부상으로 번지기 전에 몸을 리셋할 수 있다는 뜻이죠. 지금 당신이 이 테스트 중 하나라도 불편함을 느꼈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조용한 구조 신호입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그 신호를 빨리 들을수록 회복은 훨씬 빨라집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입니다. 좋은 소식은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생각보다 단순하다는 겁니다. 목의 신경 긴장은 수술이나 약이 아니라 하루 몇 분의 습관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목의 유연성 회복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턱을 살짝 당긴 채 천천히 고개를 뒤로 젖혀보세요. 그 후 다시 가슴 쪽으로 천천히 숙입니다. 이 단순한 동작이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긴장된 근육을 완화합니다. 하루 이에서 삼 세트, 한 세트당 십 회씩만 해도 일주일 후 목과 어깨의 묵직함이 확연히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자세의 정렬 유지입니다. 달릴 때 고개가 앞으로 빠지거나 턱이 들리면 목의 각도가 바뀌어 신경이 다시 압박을 받습니다. 시선은 정면, 어깨는 편안히 내려두세요. 이 단순한 정렬 하나가 하체 근육의 힘 전달을 개선하고 무릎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스탠포드의 러너 생체역학 연구에 따르면 목과 척추의 정렬을 바로잡은 그룹은 삼 주 후 보폭이 평균 육 센티미터 길어졌고 피로감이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휴식과 호흡의 재설계입니다. 신경은 근육보다 회복이 훨씬 느립니다. 깊고 일정한 복식 호흡은 신경의 염증을 줄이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근육의 미세 떨림을 완화합니다. 하버드 의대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도 깊은 호흡 훈련을 병행한 러너는 회복 속도가 일 점 칠 배 빨랐다고 발표했죠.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당신의 몸은 단순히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넘어 움직임의 질 자체가 달라질 것입니다. 신경이 풀리면 근육은 부드럽게 움직이고 심장은 더 적은 에너지로 더 많은 효율을 냅니다. 이게 바로 진짜 회복, 진짜 성장의 시작입니다. 러너에게 통증은 끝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그건 이제 몸의 리듬을 다시 맞출 때가 왔다는 메시지죠. 무릎이 아픈 것도 종아리가 굳는 것도 결국은 목에서 시작된 작은 긴장이 몸 전체의 균형을 흐트러뜨린 결과일 뿐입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꾸면 회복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당신이 오늘 목을 한번 돌리고 호흡을 깊게 내쉬며 몸의 연결을 느낀 그 순간부터 신경은 다시 부드럽게 흐르고 몸은 스스로 치유를 시작합니다. 통증 없는 러닝은 단순히 운동의 목표가 아니라 삶을 조율하는 새로운 리듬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루틴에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좋아요로 당신의 의지를 표현하고 구독으로 함께 성장하는 러너들의 여정에 합류하세요. 당신의 한 걸음이 내일의 강한 심장을 만듭니다.